이 차, 진짜로 기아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안녕하세요. 터보테일즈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기아 K8 리뷰해보겠습니다. 단언컨대 이 차는 럭셔리 세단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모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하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2026 K8은 한눈에 봐도 미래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 Opposites United를 기반으로 전면부는 크리스탈 패턴의 디지털 tiger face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릴과 헤드램프의 일체형 라인은 야간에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며 도심 속에서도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부는 공기저항을 최소화한 매끄러운 라인과 크롬 하이라이트가 럭셔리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후면부의 LED 라이트바는 K8만의 시그니처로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완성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번 K8은 진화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새롭게 탑재된 3.5L V6 GDI 엔진은 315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부드럽고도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동시에 연비 효율을 개선해 도심 주행에서도 놀라운 경제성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도 추가되어 전기 모터의 조용함과 내연기관의 힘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코너링 시에도 안정감과 편안함을 완벽히 유지하죠. 주행 중 노면 소음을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정숙성이 뛰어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볼까요? K8의 인테리어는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새로운 27인치 파노라믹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 마감재는 천연 나파 가죽과 real wood trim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조명은 감성적인 ambient light가 공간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 패밀리 세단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전 좌석에는 마사지 기능과 통풍, 열선이 기본 탑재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기아는 한층 앞서 나갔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즉 Highway Driving Pilot 2.0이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며 차량 스스로 차선 변경까지 수행합니다. 또한 OTA 업데이트가 지원되어 차량이 언제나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입니다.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4,800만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trim은 약 6,300만원대까지 형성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약 5,200만원 수준에서 시작해 전기차와 경쟁 가능한 효율을 제공합니다. 정리하자면 2026 기아 K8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기아의 프리미엄 정체성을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모든 면에서 완성도 높은 진화를 이뤘죠. 지금까지 터보테일즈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모델로 찾아오겠습니다. 기아 K8 2026 진짜 미래는 이미 도로 위에 있습니다.